본 영상은 방송 특성상 다수의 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욕으로 인한 피해 발생 시 어떠한 책임을 지지 않으며 시청 시 주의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팀인데?
팀 아니야. 대치 상태, 대치 상태. 배치, 배치. 서로 대치하면서 간 보고 있는 상태.
어. 아예 완전 붙어있던데? 거기 밑에 그 지하에서?
그거 같아. 약간 서로 속이는 거지. 팀 하자 해놓고 뒤통수 칠 건가 봐.
어, 복길이 온다. 야, 복길이 온다. 야, 일단 복길이 끌어들일래?
아니야, 쟤도 저기 팀이야.
복길이 저기 팀이라고?
어.
아까 복길이 죽었는데 리믹한테?
붕어빵 쪽일걸, 복길이?
아니야, 복길이.
전화해볼까?
아니야, 복길이 그거 뭐냐. 저 아무 팀도 없어.
전화해보자.
복길이 초대하고, 여기 초대해서, 이따가 만약에 우리 좀만 들고 은행 털러 갈 때, 한번 사람 만나면 좋으니까. 아니면 루마님이나 저런 사람들 끌어들여가지고 살려주고.
네. 네, 살려주세요.
아, 니마, 제가 아무 팀도 없어요?
저 지금 루마님의 팀인데, 지금 다, <laughs> 하자님한테 죽고,
예. 님 총은 있음?
살 돈도 없었네요.
아, 일단 오세요. 저희 쪽으로 한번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총, 사는 대로 오세요.
일단은, 일단 노예로 있을게요, 그냥.
총알바지예요, 총알바지.
아, 나쁘지 않지요.
지금 시간 몇 분이죠?
한 시간이요?
한 시간 충분하고. 야, 뭐야, 한 명 더 끌어들일까?
루마님 끌어들이지?
<clears throat> 아니야, 아니야. 복길이면 충분해.
아,
4명 정도 있어야지 존나 저 편하게 은행 털 것 같은데, 만약에 털러 간다면?
근데 너무 많으면 좀 그래.
잠시만. 아,
어?
병신. 야, 여기 근처 숨어있냐, 저 사람?
숨어 있네요.
아, 우리 나오길 기다리고 있네. 맞지?
예.
그러네.
지금 하자님 혼자 돌아다니고 있는데?
잠깐만.
지금 뒤쪽으로 간다, 지금 건물 뒤쪽으로.
설치 좀 해줘봐. 장전한다.
뭐?
하자님이 제일 센갑다. 멀쩡히 돌아다니.
총 존나 많이 사갔음. 도박에서 잘 따갖고.
아, 도박 뺐었어야 했는데.
그래갖고 어제 해리랑 통화하려 했는데 해리가 영입했나 보네.
아우, 저 내려올 때까지 대기 까고 있는데, 지금?
어디서 내려올 때까지, 정부 내려올 때까지?
어.
정부에서 내려올 때까지 대기 타고 있다고?
응.
지금 거기 몇 명인데? 하자 혼자야?
하다 혼자야, 지금.
야, 부야! 저 우리 맨몸으로, 철갑바만 가져가고 털자. 아무것도 템 다 넣어놓고.
아, 근데 나가는 즉시 여기 털릴 것 같은데. 어,
뭐야? 뭐야, 싸웠나요?
아, 지금 터나. 지금 은행 털고 있다. 은행 턴다 그랬거든.
그래봐, 나 템 넣어놓고 한번 갔다 와볼게. 시간 좀 넣어놓고.
<clears throat> 근데 기방하고 있는다.
어디 기방하고 있어. MP5.
지금 하다님 보니까 돈 뭐고 시간 없는 사람도 지금 자꾸 댕기네.
이거만 봐. 야, 어디서 대기하는지 한번 봐봐.
지금 앉아있는 것 같은데, 지금.
이거면 충분해. 어?
지금 도망은, 아니, 지금 같은 자리에 계속 있는 것 같다, 지금.
아니, 어디 있는지 한번 봐봐. 그니까 계속 봐줘.
그 경매장이 아니다. 경마장 들어간 입구 쪽에. 아, 아니, 뭐야, 저거.
야, 부야, 니한테 잠시 시간 저장 플러스 2시. 야, 부야, 잠시 이거 좀 갖고 있어줘. 갔다 온다.
근데 지금 확실히 그 있는지 모르겠다요.
야, 부야, 니 곡괭이 있지?
어.
이거 곡괭이로 잠깐 깼다가 바로 설치해줘. 하나 설치, 이제 내가 설치, 곡괭이 그거 줘봐. 아니다, 아니다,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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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들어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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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들어와. 됐어. 하나 깨고 나가.
아니다, 없는, 뭐야.
됐어, 들어와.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형, 하다 나간 것 같은데, 지금.
형 설치하고 나가. 나가, 나가.
아, 씨발, 잠시만. 여기 앞에 깨야 돼. 야, 부야, 그거 깨봐. 야, 니가 들어가면서 깨야 돼. 이거 설치해야 돼. 이렇게 설치해야 돼.
나 좋다. 어.
오케이. 설치해, 설치해.
바이.
야, 뭐야, 아, 씨발, 놀래라. 야, 어디 쪽에 있어?
지금 하다시 도망친 것 같아, 지금.
도망쳤다고?
지금 방금 돈 없는 사람이 그쪽 지나가니까 가만히 있더라.
아, 뭐지? 복길이 온다.
어쩌면 누구도 따라온대, 지금.
야, 여기 있어봐. 야, 누구 따라온대. 빨리 말해.
지금 원래 지금 갑반만 입고 있다, 지금. 머리를 안 쓰고 있는데.
봐봐. 봐봐. 죽지 말고.
어. 아, 루마님이, 루마님. <laughs>
야, 그럼 여기서 대기해. 여기서 계속 보고 망 보고 있어봐. 누구 아무도 안 와? 나 반대편으로 가게.
어.
아무도 안 와?
아직 루마님 왔다, 바로 앞에.
그거 말고 다른 사람.
없어.
야, 부야, 내가 여기서 있다가 캐로 온 새끼 뒤에서 뒤치기 할게.
오케이.
뭐야?
어?
랑말? 야, 어디야, 어디야?
지금 내가,
어디 쪽?
지금 내가 그 복도 쪽에 있었으니까, 어디라 해야 되노? 저 건물 쪽인 것 같다. 저 높은 건물.
건물 옥상에서 쐈다고?
건물.
오, 죽었다, 오.
싸운다. 야, 나 은행 가볼까, 부야?
아, 쟤네, 가봐, 가봐.
아이씨, 은행 가볼게. 혹시 뭐.
총 뭐뭐 들고 왔는데.
야, 복귀 시간 별로 없다. 야, 복귀한테 시간 좀 넣어줘, 부야. 나 지금 30분밖에 없어서 은행 간다. 여기 2층에 대기하고 있다, 누구? 이솝? 아이씨,
아, 그리고 흰 색깔 건물에 누구 있더라?
아, 건물에 다 숨어있어갖고 지금 어디 나가지를 못해.
복귀 아니면 기지로 와봐.
응, 알았어. 지금 다 건물 쪽에서 다 형 쪽 다 겨루고 있는 것 같다.
어, 잠깐만.
누구야, 얘? 아, 은행, 오씨, 지금 총소리 장난 아닌데? 못됐다. 나 총알이 없어, 씨발! 아, 안 죽었어!
내가 봤어, 부이야.
와! 너무 쐈는데 안 뒤져온다.
누구야?
나야, 나야, 나야. 아씨. 야, 은행에서 싸우고 있어, 지금. 아, 샷건 들고 갈걸. 야, 부야, 문 좀 열어. 지금 온 사람 없어.
쭈니 형.
아니, 아니, 지금 문 열지 마.
쭈니 형.
어.
모닉이랑 다 왔거든. 우리 살려달라고. 지금 해리네가 자기네 걸 다 먹었대.
어.
그리고 우리 정보도 50개를 가지고 있대.
어, 어. 뭐라고?
우리 주식도 가지고 있대.
어, 어.
그거 뺏기면 우리 총기 상가 이거 뺏긴다는데? 주식을 뺏기면?
어?
야, 잠시만. 그냥 뭔 말이야. 해리 쪽에 은행을 턴 거야, 안 턴 거야?
털었지. 그럼 해리네가 지금 주식을 가지고 있대.
그럼, 해리네가 누구누군데?
몰라 그거를. 잠깐
일단 빨리 문 좀 열어봐. 문 좀 열어봐.
일단 이렇게 모닉이 있거든.
모닉 쪽에 그러면 은녀랑 거기가 털렸다 이 말이야? 바트가?
그지?
와, 아니다. 방금 안 털렸던데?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닫아, 닫아.
야, 하나만 더. 아니야, 이거는 밖에서 닫아야 돼.
아, 됐어. 이 정도 된 거.
됐어.
기다려봐.
여기도 문 열어줘.
뭐 주식을 뭐 얼마나 놨길래.
구라야, 저 구라야.
아니야, 붕어빵 초대해봐, 일단. 붕어빵이 알 거 아니야.
여기 이 동네는 주식도 사고 파는구나.
혹시 누굴 믿으면 안 돼. 야, 일단 문 좀 열어줘. 오케이. 야, 복귀라 일단 올라와. 총기 지급해줄게.
어, 예.
아, 맞다. 레버 받아와. V한테 레버 하나만 받아와.
어, 브이야, 한 던져줘.
네, 무슨 일이신가요?
붕어야, 은행 털렸어?
네. 아, 지금 뭐 바트 쪽에서 배신 때렸어요, 저희.
아, 털렸냐고.
아니요, 제가 다 죽였잖아요.
창고 하나도 안 털렸지.
아, 창고 털렸는데 지금 제가 잠시 나갔거든요? 그 때문에.
어.
그 창고가 다 털렸었어요.
어.
근데 그쪽에 가진 템 제가 다 죽였어요.
어?
아, 근데 해리가 주식을 가져갔대.
아, 해리님께서 주식 그거 가진 거 다시 돌려줄 거예요. 잠시 보관한 거예요, 보관한 거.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봐봐. 지금 구라라니까 지금 배신 때리고 지금 그거 한 거야.
오케이.
아, 일단은 저쪽 바트 쪽 믿지 마세요.
야, 이 새끼 지는 범이네.
바트, 은녀, 오우미, 그쪽 토비 믿으면 안 돼요.
그래, 배신 때렸다니까. 야, 일단은, 야, 이게 별로 안 좋아.
네, 그쪽, 네.
HK 들고 있어.
응.
네, 각자 기방해주세요.
갑바도 하나 줄게. 내가 갑바가 있어갖고.
그럼 뭐 먹을 거 하나만요.
자.
예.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아, 나 이거 다 썼으니까 HK. 처리. 어? 일단 철로. 야, 부야. 총알 좀 만든다.
아니, 쭈니 형.
어.
해리 말은 달라.
뭐라는데?
해리는 오우미랑, 그러니까 오우미랑 같이 동맹을 했을 때 일단.
어, 어.
그래서 이제 그 털러 들어갈 때, 야, 총포상, 총포상 그거부터 챙겨, 챙겨.
어.
우리가 털자, 털자 이럴 때. 그러니까 지금 못 뜨니까.
어.
차라리 이 더 퍼지데이 끝나고 나서 주식으로 여기 먹자 이런 생각으로 가져갔대.
해리가?
어.
아, 씨발, 이거 다
아까 형, 그거 주식을 왜 안 뺐어?
곡괭이가 없네. 아, 주식을 뺏어나가 아예 안 했지.
제일 중요한 건데.
아, 씨발, 은행이 털리네.
아니, 근데 일단 주식이 형 100개 있었는데 일단 50개를 여기다 투자한 상태잖아.
어.
그럼 그 어차피 걔네가 주식 50을 가져도 여긴 뭐 걔네들이 못 가져가 어차피.
55개를 투자했으니까, 아, 55개를 투자했으니까 45개밖에 효율이 안 될걸?
그치, 어차피 그걸로 이제 여기를 못 먹어. 그거 가지고도. 근데 대신 그걸 할 수 있지.
안 돼, 어떻게 안 되냐.
우리랑 반땡. 그러니까 이익 나는 걸 반반.
괜찮아요. 그럼 씨발 또 죽이면 되지.
그러니까 지금 해리를 처리해야 돼.
야, 그럼 일단 나갈래? 그러면?
아, 근데 지금 나가냐.
야, 부야, 곡괭이 하나만 줘봐. 잠시 빌려줘.
나 이거 하나인데?
아, 잠시만 빌려줘. 잠시만.
올라와.
복귀를 어디가?
지금 나가서 한번 조지고 올까? 그러면?
지금?
나 복귀랑 갔다 왔나 여기 지키고 있을게.
아, 오케이. 잠시만, 나 총알, 아, 이거 총알이 철이 별로 없어갖고 좀 딸릴 것 같은데.
아, 근데 누가 문을 몇 개 부숴놨구나.
HK. 됐다. 레버는 일단은 지금 빼지 말고 먹을 것만 들고 있고, 복길이한테 탄창 하나 주고 한번
네.
해리가 배신한 거 맞네.
돌진한다. 어?
아니 붕어빵.
틀린 거는 맞아?
네, 아니, 저희 털린 거 다 메꿨다니까요.
아니 해리가 가져간 게 맞다고.
주식 다시 돌려받았어? 뭐야, 자, 일단 이거 받아.
붕어야.
네.
해리가 안 준대.
뭐가요?
너한테 돌려주는 게 아니라고.
뭔 소리예요?
해리가 그거 턴 게 맞다고.
해리님한 그 주식이요?
오음이랑 나랑 얘기를 했는데 오음이랑 해리랑 팀을 했었던 거야.
아, 그러면 제가 돌려달라 할게요. 아, 제가 돌려주고 쭈니 형 쪽이랑 동맹 맺자고 할게요. 저 바트만 죽이기로 하고.
일단 대화를 해봐. 그게 안 되면 우리가 해리 죽여야 돼.
일단 대화해봐. 주식을 일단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만 대화해봐.
제가 확실히 얻을게요.
하고 우리한테 말해줘.
야, 일단은 그러면은 지금 이야기하니까 지금 이때를 노리는 거야.
지금?
나, 야, 부야, 일단 깨줘. 우리 일단 반대편 건물 가 있을게. 오케이. 일단 이거 내가 설치할게. 들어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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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됐어.
나가. 복귀 빨리 나가.
야, 이거 한 개.
어?
여기.
이것도.
됐어.
어? 뭐야, 이거. 야, 왜 철문이 두 개야?
하나 더 설치.
어?
밖에도 한 개 설치.
오케이. 오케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빨리, 빨리. 시프트, 시프트. 일단 은행문 뚫는다. 알지? 야, 니가 좌우 잘 봐. 좌우 잘 봐. 왜 쏘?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야, 잠시만. 올라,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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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올라가, 조심, 조심. 위에서 쏠 수도 있으니까 조심. 풀피 채우고 와, 풀피 채우고. 야, 바로 위에.
위에 두 명이다.
랑말, 랑말.
복귀로 올라와. 빨리, 빨리 복귀로 올라와.
지금 풀피 아니어서 지금 한 방 맞아 죽는다요.
올라와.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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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죽였어?
어, 죽였어.
나이스. 떨어졌어?
어, 떨어졌어.
아, 씨발, 템 먹어야 돼. 빨리 내려가. 야, 두 명 있었다고 한 명밖에 없어. 안 보이는데?
한 명 나간 것 같은데, 방금 위에 동시에 있었는데, 이름표가. 템 먹었어?
아니, 니 내려가봐. 먹어봐. 먹었어?
응.
야, 일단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일단 들어와. 야, 템 뭐뭐 있어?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야, 누구 혹시 모르니까 올라와. 야, 템 뭐뭐 있어?
총알이 없다.
뭐뭐 있는데, 일단 뭐뭐 있는데.
갑바하고, 스나이퍼.
봐봐, 템 뿌려봐, 나한테. 아, 이거밖에 안 갖고 왔네. 오, 다이아곡갱이 좀 얻었네, 우리. 일단 이거 가지고 집으로 갈까? 야, 아니면 이 상태에서 그냥 은행 한번 털어볼까? 어차피 이 템, 뭐 사봤자 별로 안 비싼 것 같고. 야, 돈 얼마나, 시간 얼마나 뺐었냐?
나 한 10분도 못 뺏었어. 한 10분?
나가자. 야, 은행 쪽으로 고. 아이디 숙이고, 숙이고. 일단 풀피잖아.
응.
오케이. 옆에 잘 봐. 아, 잠시만, 일로 와봐. 그냥 와봐. 잠시 집으로 다시 볼게. 하나가 비싸니까. 야, 부야! 부야? 잠시 나와서 이것 좀 받아줘. 가뿌림. 야, 복귀라. 가자. 옆에 잘 봐.
응.
일단 지금 은행랑 대치 상황 같으니까 은행 대치 상황 같은 애들 다 죽여주면 될 것 같아.
오케이.
뒤치기 하면 돼. 완전 시프트 누르면서 아이디 보이지 말고.
응.
야, 복귀라, 네 총알 일단 두 발 있지?
13발 있어, 지금.
13발?
응.
아, 지금 총알 주면 안 되는데 아이디가 보이는데. 잠깐만 기다려.
고기 좀. 떨린다, 씨발. 들어와. 기다리는 중. 은행 바로 집, 지하 내려가기 전까지 옴.
붕어빵 들어왔는데? 오빠가?
야, 여기 기다려봐.
붕어빵을?
붕어빵? 기다려봐. 여기 밑에 애들 존나 많은 것 같거든? 지금 들어가면 죽을 것 같아.
응.
붕어빵 일단 이야기를 해줘야 되는데, 대체 상황이냐고 아니냐고? 뒤치기 한다고?
이름표 보인다.
아이디 뭐야?
안 보여, 안 보여. 이름표는 안 보여.
랑말이다, 랑말. 기다려. 니가 쐈어?
아니, 아니. 뭐야.
아니, 또 밑에 싸우는 것 같은데? 야, 돌진 갈래?
돌진 갈까? 갈까?
가가. 가자. 가자, 가자.
이름표 보이고.
오케이, 오케이. 씨발. 호랑이 굴로 들어간다, 지금. 조심해. 바로 보이면 빼.
응.
야, 뒤에 보고 있을게.
아, 무슨다, 이게.
야, 스나 쏘는데, 위에서? 야, 위에 스나 있어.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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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빠져, 위에 스나 있다고! 빠져, 빠져, 빠지라고, 빠지라고, 아예 빠지라고! 저 봐, 스나 있잖아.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저기 블럭 깨가지고 스나로 쬐고 있어, 지금.
어메, 씨.
여기서만 대기해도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올라오면 애들 다 죽이면 될 것 같은데? 벽을 깨서 중간에 벽을 깨서 나갔어. 그거 뭐야? 저기 계단 위에 있는 블럭을 깼는데?
아, 저 위쪽에서 저 건물이 한 명 있네.
어디?
저 위 건물에.
호텔 건물?
어.
아이디 뭐야?
아, 아이들 안 보인다. 저기 있다. 100% 있다.
아, 루마야, 루마.
아, 루마야?
여기서 기다려야 돼.
저 각도를 뭐 하면 위에서 쏘는 긴데.
아, 그니까 저기 여기 계단 위에 블럭 있잖아. 계단 위에 철블럭.
응.
저기야, 여기 깨져 있어.
응, 하나 깨져 있지.
저기 깨져 있어. 거기서 쐈어. 거기 공간이 있나봐.
어.
야, 누구 올라올란다. 거기 다 니 대기하고 있어. 거기서 대기하고 있어봐. 여기 앞에 아이디가 하나 보이거든? 이 새끼 누군지 보고 올게.
아, 놀래라. 아이씨, 총이 올라오네. 아, 저 은블럭 저기 칸에 두고 있네.
죽임.
저 은블럭 사이에 숨어있는 애 어떡하지?
뭐 아무것도 없어.
좀 높은 데 있지 않을까?
와, 나 씨발 폭풍 줄 알았는데 미친.
아, 이거 씨발 어떡하냐 이거.